자, 간만에는 아니구나. 간만에는 아니지만 어쨌건 간에 이렇게고요. 그리고 맥주는 언제나 <laughs> 맥주 언제나 테라. 아유, 어쨌든 집을 사서 제가 갖고 있는 모든 돈 탈탈 털어가지고 이사를 가네. 언제 가져왔냐? 지금 가져왔지. 나는 좀 이따 보고. 아니, 뭐 이거 금방 먹지. 먹기는. 스파이더맨 신작이야? 아, 영화? 나 요즘에 극장도 안 가바로 사다 보니까 별로 안 가게 돼. 아니, 진짜 안 가게 돼. 그냥 별로. 국내 유저들은 그 뭐야 마크 월버그 인종차별 그 나오는 것 때문에 하여튼 좀 약간 별로 안 좋긴 하던데. 근데 저 써주는 거 보면 신기해요. 어쨌든 이사는 11월 13일 정도 할 것 같고 그 전에 이제 도배랑 저거 알아봐야 되는데.
근데 생각보다 세금이 많이 나올 줄 알았는데 그때 중년님이 그때 막 한 400 얼마 나올 거라고 그때 그러셨잖아. 근데 도배는 한 100만 원 깨진다고 그러더라고. 뭐, 해야지. 전 지금 플스5나 이런 거 살 만한 여유가 안 돼. 지금도 돈 없으면 빌리게 생겼어. 돈 없어서. 아니 장판은 저거예요. 그 뭐지? 그 두꺼운 거 타일 그 바닥에서 저거 하는 거 있잖아. 그런 거라서 안 할 것 같고 그 붙이는 그런 그 장판 같은 거 있잖아. 붙이는 장판, 타일 장판 같은 거 그런 거라 가지고 안 할 것 같아. 아마 그러긴 하겠죠. 그 뭐야. 어쨌든 간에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도배 먼저 해야 되고 도배하고 전기도 손 봐야 되고 뭐지? 어쨌든 그래도 생애 첫 집이라서 가격이 좀 싸게 들어가긴 하더라고. 세금이 한 230 정도? 처음에 막 400만 원대 나올 것 같아가지고 덜컥 겁냈는데 다행히 그래도. 근데 처음에 이 법무사 하시는 분들이 실수해가지고 처음에 90만 원 부른 거야. 90만 원만 입금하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어? 90만 원이요? 이 법무사분이 처음에 그래가지고 200만 원 좀 약간 넘게 나올 것 같다고 그렇게 얘기하셨거든. 근데 90만 원 나온다니까 오 thank you지 그럼. 봤더니만 세금을 포함 안 시켰더라고. 아, 안 시켰더라고. 그 세무서 아니 그 저거에서 그 사무실 쪽에서. 그래서 나중에 결국 다시 한번 보내줬는데 세금 110만 원 아니고 한 100, 제가 아파트 산 게 지금 2억 5천 3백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세금이 160만 원 정도 되더라고. 수수료랑 뭐 이런 거 다 합해가지고 한 230만 원 정도 됐어. 230만 6천 원.
처음에 410만 원에 하셔가지고 400 몇십? 아, 막 내 돈 주고 <laughs> 집 사는데도 참 세금 엄청 나온다 그 생각을 했었는데 다행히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고. 그래가지고 부동산이 알려준 대로 뭐였지? 주민등록등본이랑 그다음에 그 등본, 주민등록등본이랑 뭐 있었는데? 가족관계증명서. 근데 떴는데 <laughs> 갔더니 법무사 아저씨 법무사 하시는 아저씨가 딱 그러는 거야. 어, 이거 소득증명 그거 떼오시라고. 예? 저는 <laughs> 부동산에서 그것만 떼오라 그래가지고 그것만 떼왔는데 다행히도 그 근처가 그 읍사무소라 다행히 그래도 빨리 떼서 다행이긴 했는데 만일 먼 데서 떼오라 그랬으면은 짜증날 뻔했어. 아무래도 지역마다 조금씩은 다를 수도 있겠죠. 게다가 어차피 저는 처음 사는 거라. 평수는 33평, 평수는 33평? 아니, 일하는 곳 근처는 아닌데 여기랑 얼마 그렇게 많이 떨어지진 않았어요. 여기랑 많이 떨어지진 않았어. 근데 우선은 지금 급한 게 도배랑 그다음에 전기랑 그 뭐였지? 네, 루비카바님 안녕하세요. 도배랑 도배 도배랑 전기랑 그다음에 입주 청소 그럴 거지. 아, 전등. 전등이 좀 낡아가지고 바꿔야 될 것 같긴 해요. 전등이 좀 낡아서. 네, 콘센트 좀 바꿔야 되고. 새 아파트는 아니야. 한 10년 좀 넘었는데 새 아파트는 아니고. 그래도 지금 살고 있는 지역에서 그나마 제일 좋은 아파트긴 해요. 아내는 반발이야.
어쨌든 10년 넘게 직장 생활해서 제 집 사네요. 여기는 수도권이 아니잖아요. 도배는 한 100 정도 든다던데? 듣기로? 도배는 한 100 정도 든다. 전기는 모르겠다. 전기는 잘 모르겠는데 한 100 정도 들 거라고 하더라고. 내일 전화해서 한번 물어봐야지. 도배하는데 하루만 되겠지? 하루 이틀이면 되겠지? 그 뭐야 도배는 필수로 해야 되고 그 페인트 좀 약간 곰팡이 핀 데 있긴 있더라고요. 보니까 있어. 있긴 있어. 인테리어도 부르긴 불러야 되거든요. 그리고 입주 청소는 무조건 부르라고 그러더라고. 지금 가전제품 바꾸려고 하는 게 세 개거든요. 냉장고, 세탁기는 어차피 지금 쓰고 있으니까 뭐 상관없고. 냉장고랑 그다음에 에어컨, 냉장고, 에어컨, 그다음에 TV 그렇게 바꾸려고 하긴 하는데 우선 큰 거는 그렇게 바꾸려고 하는데. 네. 인테리어 공사는 따로 안 할 것 같아. 뭐 새 아파트로 이사 가면 좋겠지만 새 아파트를 지금 짓고는 있거든요. 근데 너무 비싸. 지금 보는 게 3억 5천. 3억 5천이라 지금 1억 지금 제가 갖고 있는 돈 다 들어도 어차피 지금 짓고 있기 때문에 2년 후에 저거고 지금 저는 당장 이사 가야 될 집이 중요한 거라.
주택청약? 저 주택청약 있어요. 분양은 끝났을걸요? 분양 끝났을걸? 근데 주택청약 있긴 있는데 저는 지금 당장 이사 갈 집이 중요해. <laughs> 당장 이사 가야 돼. 어차피 여기 기간 끝나가지고. 그래가지고 아마 11월 13일 아니면 그 주 때는 아마 방송 조금 약간 뜸할 수도 있어요. 이사 가야 돼가지고. 그때는 조금 뜸할 수도 있어. 네, 나갔어요. <laughs> 생각보다 웃기더라고. 지금 내가 5천만 원 전세 들어왔잖아. 집주인이 전세를 6천 원을 했는데 전세 물량이 없어서 그런지 6천 원에 나갔어. 뭐 어쨌든 돈 받는 거는 별 저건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아파트 여기도 이런 얘기하면 그렇지만 꼴에 경기도라고 <laughs> 뭐였지? 전세 물량이 없더라고. 전세가 진짜 없어. 그래가지고 어차피 사야 될 거면 그나마 여기서 제일 그나마 좀 괜찮은 아파트 사자 그런 그 생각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글로 간 거지. 아 일주일 전에 아 이사 가기 일주일 전에 이전 신청해야 돼요? 음, 음, 철저히 해야 되겠구나.
어쨌든 이사는 토요일 날 하긴 할 건데. 그 전에 하긴 해야지. 그러니까 돈 들어갈 때가 전 천지라니까 지금. 플스 5 사고 게임 살 만한 여유가 없어. <laughs> 지금 가전제품도 사야 되고 막 그래가지고 그, 그 플스 5 사고 막 이럴 여유가 없어. 게임 사고. 네, 막 봤어요. 벽지 바꾸고 저거 해야 돼요. 그 뭐였지? 어차피 하는 거 등도 바꾸려고. 등도 좀 약간 이제 옛날 거랑 LED나 그런 쪽으로 갖다 조명 바꾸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문은 상관없는데 좀 약간 이제 뭐지? 습기 차가지고 페인트에 곰팡이 난 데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그거는 바꿔야 되고 그건 어차피 제가 못하니까 그건 업체 시켜야지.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나중에 어차피 제가 짐이 별로 없으니까 그 이사할 때는 용달차 부르려고. 저 혼자라 가지고 짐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그래가지고 용달차 부르려고 생각 중이야. 맞다. 에어컨도 부르긴 해야 되는데 지금 이거 뭐지? 에어컨 작은 것도 마루에 설치돼 있던 거 에어컨 작은 것도 평수 작은 것도 해가지고 저걸로 갖다 하려고. 그걸 안방에다 설치하고 그래가지고 하고 그 다음에 에어컨 사면은 저거 하려고 하고 있죠. 아, 들어오는 사람한테 싸게 파는 게 아니고 저 그거 안방에서 설치하려고. 안방 안방에 지금 현재 방송하고 있는 컴이랑 이거 해가지고 책상 놓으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에어컨 그거 하고 사람들 이제 와가지고 이제 덥다 싶으면은 이제 그 스탠드 에어컨 <laughs> 저거 해가지고 하려고 하는 거지. 아, 투인원은 알긴 아는데 방에 하나 거 더 주긴 아니 근데 그게 보면은 아니 그게 선택 사항이라 이게 선택 사항이라서 좀 보는 거야. 그냥 와 어차피 지금 이거 오래 샀거든요. 오래 사가지고 또 저걸 하기에는 좀 아까워. 그래가지고 요즘 아까워가지고 어차피 하고 있는 거 지금 저걸 떼가지고 구멍은 어차피 보니까 에어컨 구멍 뚫려 있더라고 보니까. 그래가지고 그거 구멍 뚫려 있으니까 그냥 그거를 가해가지고 철거만 하면 설치만 하게 그러려고 하는 거지. 기존에 구멍 뚫려 있으니까 스탠드 사고 스탠드랑 그다음에 냉장고랑 지금 현재 TV 그렇게 살라고 생각 중이에요. 천장에 에어컨 없지. 10년 넘은 집인데 그 에어컨에 천장 에어컨 있겠습니까? 그리고 그 나중에 저는 천장에 에어컨 있는 것보다는 차라리 그냥 스탠드가 나은 것 같아. 왜냐면 천장에 에어컨 있으면은 당장은 편하고 좋아 보일 수는 있는데 나중에가 되게 힘들어요. 나중에 되게 힘들어. 왜냐면 시스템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청소도 힘들고 그래가지고 보기에는 좋지. 공간도 남고 이게 천장에 이제 에어컨 있으면 보기에도 좋고 그러는데 나중에 가면 골치 아파요. 청소하기도 힘들고 나중에 보수하기도 되게 힘들어. 편한 거는 그만큼 나중에 보수가 힘듭니다. 편하고 보기 좋은 거는 나중에 보수가 힘들고 그만큼 돈이 많이 들어요. 요즘 아파트는 기본적으로 요즘에 하려고는 하는 것 같긴 하더라. 요즘 새로 짓는 아파트는 그러는 것 같긴 하더라. 그러니까 가격이 비싸지. 어쨌건 간에 다 먹었습니다. 탈탈 먹었어. 알뜰하게 먹었네. 뭐 어차피 뭐 남긴 적은 없지만. 예. 아이 뭐 이거 뭐 개풀 이거 얼마나 뭐 된다고. 금방 먹지. 저 원래 먹는 거 빨라요. 딴 건 몰라도 먹는 거는 빨라. 딴 건 몰라도.